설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제가 진실을 갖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엔딩과 그런 건데요. 세실의 나이는 집안에 있는 장미를 합, 숫자를 합한 것으로 세실은 스물 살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세실의 엄, 세실과 엄마의 그냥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싸웠고 엄마가 죽었다 정도로 이해하셨다면 기본적으로 스토리를 이해하고 즐기신 정도입니다. 엔드에 써져 있던 좌표 몇몇 일기를 써진 숫자로 끼워 넣으면 좌표가 나오며 비밀상자를 발견할 수 있고요. 끝까지 찾으셨다면 뒷장의 부분이 나오는데 거기에 세실이 아빠 잠자리를 가져갔다는 내용이 적혀있습니다. 아홉 장부터 보시면 알겠지만 세실과 아빠 근간, 아니, 근친 상간 관계를 정문사가 알게 되고 사모님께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실의 엄마가 세실의 뺨을 때리고, 아니, 때리게 되고 되게, 아니, 대고 싸늘히 대하지요. 여기까지는 이해하시고 세실의, 아니, 세실이 엄마를 죽이려고 했, 했구나 하고 끝내는 분들이 종종 있었습니다만 플레이 도중 영문으로 써진 약과 처방전 약물의 종류라는 책을 발견하셨다면 알 수 있습니다. 세실의 엄마는 세실이 너무 미웠지만 딸이기 때문에 해칠 수 없었고 세실의, 세실의 아빠를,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병을 치부하여 약을 먹입니다. 약의 효능은 좋지만 부작용으로 출혈과 통증이 동반되는 약이었습니다. 엄마는 세실의, 세실에게 이십육 일부터 약을 먹이기 시작해서 십일 번 일기에서 세실은 고통을 호소하며 엄마가 자신을 죽이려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엄마와, 엄마가 자신을 죽이기 전에 엄마를 죽이기로 결심한 세실은 와인에, 와인에 쥐약을 타지만 아빠와 엄마가 그 와인을 함께 마실 줄이라고는 상상, 생각도 못했지요. 미워하던 엄마도 죽고 아빠도 죽고 세실, 아니, 사랑하던 아빠도 죽고 세실 혼자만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셨다면 좋겠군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야, 그 이야기라고 있나? 네가 읽을 만한 이야기가 그거. 스토리가.
이런 이야기입니다.